민주당의 쌈짓돈 검찰 특수활동비 부활, 왜 이런 선택을 했나? 일. 배경, 특수활동비 논란과 민주당의 기존 입장. 특수활동비 특활비는 영수증 없이 집행 가능한 예산으로 투명성 부족과 사적 유용 논란 때문에 쌈짓돈이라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민주당은 야당 시절 대통령실, 검찰 등 권력기관의 특활비를 전액 삭감하며 강경한 폐지 입장을 보여왔고, 검찰 특활비를 정의에 반하는 눈먼 돈으로 규정해왔습니다. 이. 부활의 경위와 내부 논쟁. 이천이십오 년 이 차 추가 경정 예산안 추경 심의 과정에서 검찰, 대통령실 등 사 대 권력기관의 특활비가 복구되었습니다. 검찰 특활비는 사십억 원 규모로 이전 정부의 절반 수준입니다. 민주당 내부에서도 강한 반발이 있었으나 최종적으로 검찰개혁 입법 완료 후 집행이라는 조건부 부대 의견을 달아 추경안에 포함시키는 절충안을 선택했습니다. 삼. 왜 부활을 선택했나? 일. 정권 교체와 현실적 국정운영 논리. 민주당이 집권 후 국정운영의 효율성과 기밀 유지, 수사안보 등 실무적 필요성을 이유로 특활비 부활을 요구했다는 점이 확인됩니다. 야당 시절과 달리 집권 여당으로서 국정운영에 필요한 최소한의 예산이라는 현실적 논리가 작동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정치적 타협과 내부 분열 관리. 당내 강경파는 정의와 개혁을 내세워 특활비 부활에 반대했으나 지도부는 국정운영의 연속성과 야당 국민의힘과의 협상, 예산안 통과 등 정치적 현실을 고려해 조건부 수용을 택했습니다. 검찰개혁 입법 완료 후 집행이라는 단서를 달아 당내 반발을 최소화하고 명분을 확보하려 했습니다. 삼. 특활비의 제도적 한계와 반복되는 논란. 특활비는 여전히 사용 내역의 투명성, 통제 문제로 쌈짓돈 비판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역시 과거에는 폐지 축소를 주장했으나 집권 후에는 통제 강화와 조건부 집행으로 입장을 선회했습니다. 이는 제도 자체의 구조적 한계와 집권 세력의 입장 변화가 맞물린 결과입니다. 사. 민주시민의 경고와 신뢰위기. 시민사회와 언론, 민주진영 내부에서도 정의와 개혁을 내세운 민주당이 스스로 원칙을 저버렸다는 비판이 거셉니다. 내로남불, 정의 배반, 쌈짓돈 부활이라는 프레임이 확산되며 민주당의 도덕성과 신뢰에 심각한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사. 결론. 민주당의 선택, 그 의미와 한계. 민주당의 특활비 부활은 정권 교체 후 현실적 국정운영과 정치적 타협, 제도적 한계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그러나 이는 민주시민의 경고와 정의개혁의 원칙에 대한 배반으로 해석될 수 있으며 민주당 스스로가 내세운 가치와의 괴리가 뚜렷하게 드러난 사례입니다. 앞으로 특활비의 투명성 강화, 제도 개선, 원칙 준수에 대한 사회적 요구가 더욱 거세질 전망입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